예, 탁송 리얼리티 채널 탁송의신, 예, 탁신과 함께 가자. 탁신 let's go! 뭐고, 와, 비 한 방울씩 오네. 에헤이, 우산 안 들고 나왔는데, 씨. 예, 반갑습니다. 탁신입니다. 와, 나오니까 비 온다. 씨. 예, 오늘 6월 21일 토요일입니다. 비 점점 많이 올라오는데. 예, 현재 시간 오전 10시 50분이고요. 오늘 특근 한번 해보려고 <clears throat> 나왔습니다. 콜이 띄엄띄엄 있긴 있는데, 뭐 인천 가는 거 13만원 이런 거는 뭐 갈 수는 없고, 일단 뭐 경동오토필드로 이동 예정이고요. 가는데 뭐 1시간 뭐 2, 30분, 재수 없으면 2시간. 버스 간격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, 예, 가면 또 제 차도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콜이 정 없으면은 제 차 타고 복귀할 생각도 하고 있고요. 일단은 뭐 한 콜을 한번 타볼까 생각 중인데, 예, 토요일 쉬시는 분도 많고 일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멀리 가지 마십시오. 복귀하기 상당히 힘들고요. 예, 일단 오늘 한 콜을 먼저 한번 타보겠습니다. 뭐 있어야 타지 뭐. 예, 뭐 오늘 내일 쉬시는 분들 푹 쉬시고, 탁신이 대표로 오늘 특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가자 탁신 경동 오토필드로 let's go.
환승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정류장은 정관고개입니다. 하차입니다.
호이자. 아따, 이거 어디고?
와, 자, 저녁 왔는데 지금 몇 시고, 와, 씨. 11시 45분인데. <laughs> 큰일 났다. 기장오토필드 들어가는 187번. 야, 5분 전에 가가지고 1시간 넘게 있어야 되는데, 와, 이래 대비면 막 짜증나거든요. 아니, 한 시간대마다 틀린데, 한 시간에 뭐 두 대 갈 때도 있고, 이번 타임은 1시간 10분에 한 대 가는 타임인데, 와, 1시간 동안 뭐하노? 지금 보니까 인천 가는 거 13만원 한 개, 14만원 한 개, 또 어디고, 수원 곡반정동 12만원 있는데, 와, 곡반정동 딱 13만원 주면 그거 한 콜 타고 가서 데뷔자야지. 와, 물론 오늘 토요일이니까 찜질방에. 하하하. 아, 일단 1시간 동안 뭐하지? 와, 택시비 또 만만치 않은데. 야, 일단 뭐 대기해 보겠습니다. 예. 뭘 대기하노? 버스를 대기하지 뭐. <laughs> 예, 잠시 후 뭐 또 영상 키겠습니다. 아, 와, 지금 20분 지났는데 버스 아직 40분 남았다. 와, 근데 그 수원 가는 거 12만원짜리 13만원 업됐네. 와, 안 빠지네. 안 빠지면 40분 안에 14만원이 될 수 있다는 뜻인데, 아, 14만원 되면 바로 잡아야겠다. <laughs> 와, 야, 뭐 버스 기다리면서 업단 되니까 좋지 이것도. <laughs> 역시 업단. <laughs> 와, 와, 버스, 아, 씨발, 아직 37분 이래 있어야 되네. 예, 또 잠시 후에 버스 타거나 변동사항 생기면 영상 키겠습니다. 아, 화이팅!
환승입니다. 환승입니다. 하차입니다.
호이자. 전마 뭐지? 전마가 수원 13만 잡았나? 수원 13만 사라지는데. 아닌데, 저 기사 안 같은데, 외국인 같은데. 아, 씨발, 수원 갈래 했는데. 와, 비 점점 많이 온다. 와, 일단 내 차 잘 있는가 보고 차 시동 좀 걸고 차에 잠시 대기해 보겠습니다. 아, 수원 13만원, 14만원 올릴 타이밍이었는데, 와, 그걸 잡아가네. 헤헤. 예, 일단 내 차로 이동. Let's go.
와, 집에서 내 10시 한 40분 지나서 나왔으니까 오는데 거의 한 2시간 넘게 걸리네. 지금 오후 1시 반 다 돼가는데, 와, 아까 수원이 좀 아쉬운데 콜이 없다. 와, 인천 이상한 황동 가는 거 14만짜리인데 그거는 와, 너무 그거는 좀 빡시고. 일단 뭐 소리 키워놓고 눈 좀 붙이겠습니다. 에이씨, 한 콜은 무조건 탑니다 진짜. 자자. 야, 1시간 진짜 푹 잔 것 같네요. 와, 자다가 15,000원짜리 부산 시내 나가는 거 그거 한 개 말고는 뭐 콜이 없네. 인천 14만원인 거 다 빠지고 한 개도 없다. 기사 내 빼고 현재 3명 더 있고요. 이 사람들은 뭐 콜 타고 들어왔나, 아니면 수도권 기사 인천이라도 잡으려고 뭐 들어와 있는가, 그거는 잘 모르겠네. 아따. 아, 토요일날 멀리 가면 안 됩니다. 오늘 나는 그 멀리 가가지고 뭐 찜질방 자고, 내일 아침에 수원에서 복귀콜 노려볼라 했는데, 아따, 씨. 지금 2시 반인데, 허허. 야, 원래 토요일날 뭐 6개월 전만 해도 토요일날 콜이 어느 정도 있었거든요. 평일에도 막 갔는데 뭐 토요일은 완전 막 갔지 뭐. 아, 일단 뭐 조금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. 약속은 지키겠습니다. 한 콜 무조건 탑니다. 자, 또 대기하자. Let's go! 와, 현재 시간 오후 3시 반입니다. 기사 내 포함 4명 있었는데 3명 다 집에 갔는갑다. 포기하고. 아, 부산에서 뭐 삥 타고 들어와가 뭐 집에 갔는갑네. 집에 가야지 뭐. 아, 이거 뭐 어찌해야 되노? 콜이 한 개도 없노. 인천 15만 줘도 간다 이제. 아, 씨. 한 콜 타야 되는데. 아, 짜증나네. 와, 몇 시까지 있어봐야 되노? 5시까지만 대기하고 철수해야 되나? 와, 이제 탁송도 주 5일 시대입니다. 자, 큰일 났다. 어쩌노? 옛날에는 토요일까지 뭐 빵빵했는데. 예, 일단 또 똥 안 누고 영상 키겠습니다. 아, 똥도 안 나온다. 씨발. <laughs> 짜증나니까. 뭐고, 안녕히 가십시오. 그래, 나도 안녕히 갈까. 아, 따, 씨. 와일로. 와.
오늘 토요일 뭐 어제도 콘텐츠 경상국만 돌게 한다고 바보되고 오늘 뭐 몇 푼이라도 보려고 나왔더만은 또 잘 안 되네요. 예, 일단 뭐 좀 <laughs> 씨발 <laughs> 예, 조금만 더 있다가 집에 기 들어가는 거 해야 되겠다. 에이 씨발. 뭐고 재수가 없으니까 씨, 내 차에 새 새끼까지만 똥을 사놓아. 허허 참나. 에라이 씨발. 알았다 알았다. 때려치울게. 특허 안 한다 씨발. 에라이 씨발.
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.
에라이 새똥.
전액은 40.
예, 새똥 씻고.
카드 전액이
아, 지금 몇 시고? 4시 20분이다. 와, 아침 10시 40분에 나와가지고 11시 40분, 12시 40분, 1시, 2시, 3시. 그 6시간 동안 씨발 뭐하는 짓이고. 아, 한 푼이라도 벌라고 했더만은. 아, 씨, 큰일 났네. 몇 달 동안 비수기라 가지고 집에 돈도 많이 못 갖다 주고 지금 씨, 큰일 났다. 어쩌노. 아따 씨. 오늘 혼나겠다. 한 콜 타고 멀리 가가지고 뭐 한 잔 먹고 뭐 찜질방 자도 한 6, 7만원 남는데 이거라도 벌라 했더만은, 아, 때려치우자! 때려치워라! 씨. 예, 집에 갈랍니다. 아씨, 술이나 처먹으러 가야겠다. 비싼 거는 못 먹고. 아, 짜증나네. 생라면에 모아야 되나? 아씨. 아, 예, 집으로 가자. Let's go! 여러분들, 토요일도 앞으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자, 집으로 go go! 예, 오늘 토요일 아닙니까? 로또나 사야지 뭐. <laughs> 씨발, 로또 많이 살 길이다. 야, 씨발. 오늘도 2주 연속 탁신이 추천한 번호 안 나온 거 19번 잡고 돌려보겠습니다. 자, 가자! 로또 사러 Let's go! 예, 주말 특근 끝났습니다. <laughs> 뭐, 내 차 잡고 로또 사고 특근 끝. 집에 존나 혼나겠다. 아, 씨발. <laughs> 예, 몇 시고 지금? 와, 이제 5시 반이네. 한잔 먹을 시간이네. 예, 우리 집 근처에 양산 평상동에 통닭 치킨 맛집이 있거든요. 이제 그쪽 가서 닭 한 마리 뜯어보겠습니다. 자, 가자. <laughs> 밥 먹을 자격도 없다. 에이, 일단 살라면 먹어야지, 맞죠? 예, 가자. 밥 먹으러. 통닭 먹으러. 아니, 술 먹으러 가. Let's go!
예, 저기가 부평통닭 맛있습니다. 옛날 시장 켄터키 있죠. 그런 맛인데, 예. 아, 딱 밥은 먹어야 될까요? 돈은 못 벌어도. 아, 어쩌노? 먹고 살기 힘드네요. 처먹자. Let's go.
대단한 거지.
아, 예, 탁신 통닭에 아, 소주 한 잔 먹고 왔는데, 아, 좀 늦게 하노? 예, 늦게 하면 <laughs> 2차 먹으러 가야지. 예, 2차. 예, 그 뭐고, 해물탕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자, 가자. 2차 해물탕 먹으러. 비도 오는데, 칼칼하이 먹어보자. 모르겠다, 씨발. <laughs>
주실 때가 딱 그래 많이 맞다니까.
아,
음.
그래,
그때 그 사람 알려주라. 좀 나이가 있어요.
10시 좀 나고.
제가 정하면 되잖아.
아들이다.
내가 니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네가 10시에 오든 9시.
예, 탁신. 오늘 하루 마감하고 집에 갑니다. 내일 또 도전합니다. 일요일 특근. 예. 와, 금방 로또 보니까 19번 나왔습니다. 오늘 5등, 4등 당첨 5만원 됐습니다. 뭐 인증샷은 단톡방에 항상 공개합니다. 모아, 역시 탁신, 역시 로또의 신, 모아. 예, 내일 뵙겠습니다. 이상 탁신이었습니다. Let's go! 모아.